황도야, 땅 파놓지 말마. 나 거기 봉선화 심었는데 이 새끼. 땅을 이렇게 파놓으면 봉선화가 이 아이 새끼 참. 오늘 날씨가 맑다고 그랬는데 비가 그냥 계속 내리네요. 아, 이제, 이제 좀 말, 맑아지는 것 같은데? 해무가 얼마나 많이 들어오던지 이제 좀, 이제 좀 개기 시작했네. 그리고 황도에 또, 어, 잠자리 떼가 드디어 나타났습니다. 참, 지금 모기가 조금 좀 덜 하겠네 이제. 아, 저거 있으면, 아니 뭐 이거 풀면 뭐해, 금방 났어. 이렇게 비가 이렇게 쪽쪽 오면 뭐해. 그리고 칸나가 막 쑥쑥 올라오고 있어요. 곳곳에 칸나. 어, 칸나 다 죽은 줄 알았더니 안 깼거든요. 작년에 철, 아파서 철수했더니. 그래서 이 밑으로 그냥 쭉 심었어요. 올해는 봉선 안 심었어요. 여기 그냥 칸나 위주로 그냥 보려고. 칸나하고 어, 요거 이제 무화과 나무 쭉 올려서 요거 좀 키우려고. 그리고 여기에 또 먹다가 감자 버렸더니 감자가 났어. 쬐끄만 거는 그냥 뒀습니다. 감자 여섯 개 캤습니다. 여섯 개. 그리고 어, 이 접시꽃이 하나밖에 안 살았어. 왜? 여기 빨간 거는 다 죽었네. 이 하나 부놓은 거 하나만 꽃이 폈습니다. 아주 이쁘게 폈어. 우리 그녀를 닮은 접시꽃. 이거 봐. 이쁘게 폈잖아. 에이, 다 젖었으니 뭐 이거 어디 작정하고 빨래 쫙 해놨는데 이제 빨래 하루에 저기 티셔츠 두 번씩 갈아입어야 돼요. 황도이장 힘도 좋아. 이거 봐. 그냥 잡아서 캤어. 여기 있던 거 그냥 잡아 캤어요. 아, 아, 우리 그녀한테 한 소리 들었어요. 지금 예초기 좀 그만 돌리지 왜 이렇게 많이 돌렸냐고. 밥 먹을 힘도 없다고 막 손이 달달달달 떨린다고 얘기했더니 제발 좀 그만 돌리라고 한 소리 들었습니다. 그래도 또 할 일이 남았는데 여기도 한번 뚫어야 돼. 이 길, 이쪽 길, 이쪽 길도 뚫어야 되고 길이 안 보여. 이거 봐.
여기도 뚫어놨는데 길이 없어졌어. 여기도. 그리고 또 저 정상 가는 길, 저기도 뚫어야 돼. 저기도 만만치 않은데. 그리고 또 뚫어야 할 곳 또 있어. 여기 삼형제바위 가는 길, 여기 삼형제바위 가는 길. 그리고 또 있어. 저기 남쪽 가면, 넘어가면 저쪽 남쪽 넘어가면 저 너머 뒤에도 거기도 뚫어야 돼. 그리고 또 있어. 저기 동쪽 정상까지 올라가는 길, 거기도 뚫어야 돼. 예초기를 일하다가 끝나겠어. 거의 한 칠십, 팔십 그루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되거든요. 무화과가. 여기 낚시어선 많으니까 무화과 팔, 아니 무화과 팔아요 이렇게 저기 써붙여야 될 것 같아. 현수막으로. 그래서 무화과 팔아야 되겠어. 삼십 개 만 원이면 되나요? 내년부터는 <laughs> 팔아야지. 삼십 개 만 원. 아, 오늘 뭐 하려고 그랬었는데. 아, 이거 참 담 싸려고 그랬다. 여기 저기 돌 모아놓은 거 있으니까 여기 좀 담 좀 쌓고. 이장님, 오늘은 무엇 하시게 장갑을 끼셨대요? 예, 오늘은 돌 작업을 좀 하려고요. 그럼 하겠습니다. 어우, 씨, 기운이 예전 같지가 않아서 잘 될지 모르겠네. 이런 건 황도가 끌어야 되는데.
여기까지 와. 네. 가만있어 봐. 이장 얼마나 높이 쌓으려고 그래요? 쌓고 하지. 근데 여기 있는 건 다 해야 되지 않나? 저거만 해도 높은데? 엄청 많은 양인데. 요거만, 요거까지만. 자, 여기니까 봉선화는 살릴, 봉선화는 그냥 두자. 이게 담쟁이가 있어서 담쟁이가 이거를 서로 잡아주더라고. 처음에는 이걸 흙을 채워서 했거든요. 근데 이게 담쟁이가 잡아주면 아주 튼튼해. 이거 봐. 지금은 선수가 되시오. 이 돌 모양만 봐도 어디에 딱 둘 건지 알겠어. 돌담은 어렵지가 않아. 이거 봐. 이거 봐. 딱 흔들리만, 흔들리지만 않으면 돼. 더는 안 갈 거야. 여기서 조금만 높여줄 거야. 그 다음에 납작한 놈이 필요해. 너 당첨. 이거 봐. 아유, 쉽게 하시네. 이 나중에 담쟁이가 담으면 아주 튼튼해져. 조금 더 잔 것들이 좀 있어야 돼.
여기다 놓고 굵은 거 하나. 얘, 얘면 되겠는데 들 수 있을 것 같아. 들 수 있을까 모르겠어. 마님! 이씨. 이럴 땐 여기 작은 돌이 필요해. 그래, 그래. 됐어. 거진 높이가 맞아졌죠? 거진 맞았어. 안 떨어져. 귀뜰한 게 필요해. 이거가 필요해. 응, 됐어. 여기에 몇 개 더 해주고. 자, 응. 좀 안정감이 있었죠? 훨씬. 여기에 납축한 거 하나 필요해. 너가 너무 되겠다. 응, 됐어. 더 안 쳐도 될 것 같은데요? 저쪽에 이렇게 해주고 담장만 쫙 해주면 안정감이 있단 말이야, 그지? 이제 담쟁이 역할이 매우 중요하다는 거. 여기 하나 더 올리려고 그래. 음, 너로 가자. 여기 하나 더 하려면 여기가 잡아줘야 되는데 잡아줄 만한 거. 너하고 너. 너무 되겠다. 아니야. 아, 얘가 불안해. 자빠질 것 같아. 그렇지. 그래, 기초가 부족했어. 여기 하나 더.
여기 하나 큼지막한 거 하나 가야 되네. 얘로, 얘로 가. 뒤집어 보세요. 됐어. 얘가 좀 레벨이 안 맞지? 레벨이 안 맞으면 맞추면 되지. 안정감 있죠? 아, 의장님 돌 잘 싸시네. 아유, 석축공이신가 봐. 아유, 석축공은 다 하는 거지 뭘. 이런 걸 갖고 뭘 자꾸 뭐라 그러시오. 이제는 제일 중요한 게 담쟁이가 제일 중요해요. 여기 좀 얕잖요. 맞아, 올려주면 되지. 이건 그냥 돌탑 다시 이렇게 하시면 돼요. 안 무너져.
여기 여기 하나 더. 얘는 너무 동그란데. 어때요? 수건 사업이 이루어졌어. 아, 여기 안 싸갖고 조금 좀 그랬었는데 이거 완성했어. 이 돌 치워줘야 될 거 아니에요, 이장님. 그쵸? 얘 좀 아까운데? 아, 이장님 그 세우는 이유가 있었네요. 그러면 여기다 돌 채우면 돼, 이렇게. 잔돌 채우고. 이렇게 하면 여기 있는 거 다 치웠잖아요. 됐죠? 여기 돌 다 했, 여기도 있네. 돌이 없이 이제 더 갖고 오면 되지. 아유, 힘들다뇨. 두 개만 더 갖고 와. 안 해도 되는데. 안 해도 돼. 자, 오늘은 좀 날씨가 조금 풀려서 했는데, 아, 예초기를 좀 하다 보니까 어, 밥 먹을 힘이 없어. 아, 오전에 뭐 좀 해볼랬더니 아, 힘들어서 못하겠어요. 어, 오전엔 쉬었습니다. 예, 저녁 시간 잠시 어, 이렇게 쌌고요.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랬는데 좀 물 좀 갖다 주고 그래야지. 응? 일 열심히 했는데 물 좀 갖다 주고 그러는 거 아니야? 응? 물 좀 갖다 주고 그래야지. 아유, 그냥 황도가 이런 걸 좀 끌어주고 그래야지. 이게, 이게, 이게 힘만 좋아서 뭐요, 이게. 몸집만 그냥 엄청나게 좋고. 어, 힘쓰는데 좀 써보지. 우리 저기 진달래하고 황도는 이제 털갈이에요. 서울 생활에서 스트레스가 작년에 많았는지 원래 털갈이 삼월, 사월이면 끝나야 되는데 칠월까지 하고 있어요. 스트레스가 있었던 모양이에요. 아까 빗어줬잖아, 진달래. 또 빗어줘야 되나? 오늘 뭐 농어 다 먹었는데 낚시 가야 되나? 황도야, 낚시 가야 되나? 아유, 더 예뻐해줘. 오늘은 쉬자. 내가 저기 핫바 줄게. 핫바 먹자, 그냥 간식으로. 오늘 낚시는 끝. 내일 상황 봐서 오전 일찍 일어나면 여기 한번 길 한번 다시 한번 뚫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그리고 저기, 그리고 저 너머. 어우.